오늘의 집 구조는 주방과 거실이 대면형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아일랜드 상판의 길이가 무려 4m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의 가장 큰 포인트는 무엇이냐? 바로 70평대의 테라스 공간인데요. 자, 지금 이쪽 공간은 나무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은 잔디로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앞쪽에도 펜스가 시공될 예정입니다. 정말 70평대답게 너무나 넓고 매력적인 테라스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집 테라스는 거실부터 디귿자 형태로 세 번째 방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TV 김부장입니다. 여러분들, 파주시에서 새로운 현장이 오픈을 했습니다. 24년 9월에 완공이 돼서 지금 분양 시작한 지 열흘밖에 되지 않은 정말 신축다운 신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의 집은 분양이 시작한 지 열흘밖에 되지도 않았는데 빠르게 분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테라스 세대, 기준층, 복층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기준층은 마지막 잔여 한 세대만을 남겨놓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테라스 타입을 보여드릴 텐데, 와, 테라스가 무려 70평대의 압도적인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테라스 찾으셨던 분들 정말 주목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테라스 외에도 기준층, 복층을 원하시는 분들도 어려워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차로 야당역까지는 5분이면 이용이 가능하고요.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괜찮은 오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도 37평대로 정말 널찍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정말 파주시에서 손꼽히는 오늘의 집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도 지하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거나 겨울철에 눈이 많이 와도 차량 관리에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하 주차장이기 때문에 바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도 연결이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는 중간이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오른쪽 대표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 이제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오늘 이 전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정사각형 구조인데 너비도 상당히 넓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제 기준 좌측에 보시면 키 큰 장이 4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2칸은 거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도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가 소등 버튼 우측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넓은 팬트리룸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사이즈도 상당하고 안쪽에는 소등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단차 시공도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블랙 프레임으로 3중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집 구조는 중문 기점으로 좌측에 오늘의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메인 욕실, 맞은편에는 오늘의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입구 바닥부터 지금 실내까지 줄눈 시공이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모두 다 광폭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구조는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 구조의 오픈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뒤쪽으로는 오늘의 메인 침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늘의 집 거실 먼저 설명 도와드릴게요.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사이즈가 무려 5.5m인 정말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파주시에서 손꼽힐 만한 정말 그런 럭셔리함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LED 조명 포함해서 단차가 낮아 있기 때문에 층고도 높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통창으로는 테라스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오늘의 햇살 잘 드는 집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아치형으로 디자인창이 나져 있는데 개폐가 가능합니다. 자, 양쪽을 열어두시거나 한쪽을 열어두시고 환기를 시키시기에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트홀 한쪽을 보시면 광폭 타일이 총 10칸이 들어가고요. 충분히 넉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편 아트홀로 보시면 뭐 TV홀로 보셔도 되고요. 소파홀 자리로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안쪽에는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를 주었습니다. 상당히 멋스러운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실 사이즈가 워낙 넓기 때문에 집 자체가 굉장히 개방감이 좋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오늘 테라스를 보여드릴 텐데 테라스가 무려 70평대의 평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테라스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거실 통창으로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 여러분들 테라스가 무려 70평대의 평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간이 전부가 다가 아니고요. 자, 3번 방까지 디귿자 형태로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지금 나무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펜스도 낮아 있습니다. 조금 더 앞쪽으로 오시게 되면 와, 자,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광활한 테라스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고요. 입주를 하시게 되면 바닥은 이제 잔디로 이제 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직 펜스가 낮아 있지 않은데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펜스를 시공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인조잔디는 이쪽까지 쭉 시공이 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는 주방과 3번 방하고 연결되어 있는 나머지 테라스 공간이 또 있습니다. 주방과 세 번째 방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테라스 길이는 거실하고 연결되어 있는 데보다는 조금 더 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무 데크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펜스도 낮아 있습니다. 제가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나 넓고 멋진 테라스는 제가 이제 보기 드물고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테라스를 찾으셨던 분들 오늘 영상 꼭 시청해 주시면 너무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테라스 공간만 봐도 분양 시작한 지 열흘밖에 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빨리 분양이 되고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거실과 넓은 70평대 테라스 함께 보셨고요. 이제 오픈형 구조인 대면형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주방의 모습입니다. 디귿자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일랜드 상판이 상당히 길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려 한 4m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와, 가족분들하고 정말 여유롭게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식탁 조명도 굉장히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안쪽의 모습도 동선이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도 거실을 바라보는 대면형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부장, 하부장도 수납 공간이 여유롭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하부장에 보시게 되면 삼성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레인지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환기창도 시원시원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비스포크 3도어 냉장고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넓은 주방만큼이나 바로 옆쪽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단차가 나져 있고요. 충분히 워시타워 공간으로 보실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등급 나빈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환기창도 널찍하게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주방과 다용도실 함께 보셨습니다. 거실, 주방 요것만 봐도 정말 와, 이 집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요. 자, 이제부터 각 방과 메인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이 점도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메인 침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침실입니다. 사이즈가 3.4m, 3.6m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자, 메인 침실 같은 경우는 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개방감이 훨씬 더 좋게 느껴집니다. 메인 침실답게 우측에는 드레스룸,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치형 입구로 나져 있는데요. 폭이 상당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의 시스템거가 나져 있고요. 앞쪽에는 파우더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 기준 우측에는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바닥은 줄눈 시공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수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침실까지 보셨습니다. 오늘의 집은 3억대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기준층 테라스 복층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준층은 분양이 빠르게 진행이 되어서 마지막 잔여 한 세대만을 남겨놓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집 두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은 3.3m, 3.1m나 됩니다. 정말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자녀방으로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거실과 안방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해도 마찬가지 잘 들어오고 대형 통창으로 나져 있습니다. 와, 두 번째 방마저도 사이즈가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집 왼쪽에 오늘의 집 세 번째 방입니다. 오늘의 집 세 번째 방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세 번째 방까지 테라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사이즈는 3.3m, 3m, 2번 방하고 거의 동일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취미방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가 워낙 좋기 때문에 저는 다목적 활용도가 너무나도 좋은 오늘의 세 번째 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방 바로 옆쪽에 오늘의 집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죠. 제가 들어와서 촬영을 하는데도 자, 높이도 너비도 상당히 여유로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부부욕실 같은 경우는 타일을 베이지 톤으로 사용을 했다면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그레이 톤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좀 더 은은하고 아늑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환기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나져 있죠. 해바라기 수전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대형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매립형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잘 갖춰져 있고요. 이곳 역시도 넉넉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을까요? 37평답게 정말 넓고 시원시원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테라스가 70평대에 정말 광활하다고 표현할 정도의 매력적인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24년 9월에 완공이 돼서 지금 분양 시작한 지 열흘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분양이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까 기준층은 마지막 잔여 한 세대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오늘의 집 마음에 드셨으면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